오일 현지 시간 미국 뉴욕 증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발표와 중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에 대한 충격에서 벗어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 평균 지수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오른 사만 사천팔백칠십삼 점 이팔에 마감했으며 대형주 중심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육천육십일 점 사팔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오르며 일만 구천육백구십이 점 삼삼에 장을 마쳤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은 딥시크 충격에서 회복세를 보였는데요. 엔비디아는 오 점 삼오 퍼센트, 브로드컴은 사 점 삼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경제 지표에서는 민간 고용이 십팔만 삼천 건 증가하며 월가 기대치를 상회했지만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팔로 하락해 시장 기대를 밑돌았습니다. 이러한 경제 지표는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기업 실적 시즌이 한창인 가운데 전날 기대에 못 미치는 분기 실적을 공개한 구글의 모기업 알파벳과 반도체 회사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에이엠디는 이날 칠 점 이구 퍼센트, 육 점 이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기업 실적에 따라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범유럽 에스티오엑스엑스 육백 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오백삼십팔 점 오육으로 장을 마감했으며 독일 디에이엑스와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는 각각 영 점 삼칠 퍼센트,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프랑스와 이탈리아 증시는 하락했습니다. 특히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와 영국의 지에스케이가 헬스케어 섹터를 이끌며 상승세를 보였고 르노의 약세는 자동차 섹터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으로 인도 증시 소식입니다. 인도 센섹스 삼십 지수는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칠만 팔천이백육십삼 점 육칠 포인트, 니프티 오십 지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내린 이만 삼천육백구십육 점 삼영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중 간 무역 전쟁 우려로 투자자 심리가 위축된 것인데요. 이날 대형주가 하락하면서 중소형주의 상승세를 가렸습니다. 니프티 스몰캡 백 지수는 일 점 팔육 퍼센트, 니프티 미드캡 백 지수는 영 점 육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대형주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한 것으로 보입니다. 섹터별로 보면 소비재와 부동산, 자동차 섹터가 하락했고 그 외 주요 섹터는 상승했습니다. 미국 국채 시장에서는 중장기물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뉴욕 채권 시장 오후 거래에서 영년물 미 국채 수익률은 전날보다 팔 점 구영 영 점 영팔구 퍼센트 내린 사 점 사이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이번 하락은 일월 말 이후 가장 큰 낙폭인데요. 삼십 년물 수익률 역시 십 점 영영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육사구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이는 지난 십이월 십팔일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일팔칠 퍼센트로 하락했으며 이는 십이월 십이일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특히 이 년물과 십 년물 국채 수익률 간 격차는 이십육 점 영로 전날의 이십구 점 칠에서 한층 좁혀졌습니다. 최근 미국 국채 시장에서는 중장기물 금리가 더 크게 하락하는 현상, 즉 bull flattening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미국과 중국 간 무역 전쟁 우려가 다시 떠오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협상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결국 국채 금리의 하락으로 이어졌다고 보입니다. 이제 유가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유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재고 증가 영향에 눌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삼월물은 이 점 삼 퍼센트 내린 칠십일 점 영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또 런던 아이씨 선물거래소에서 브렌트유 사월물은 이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하며 칠십사 점 육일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글로벌 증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